자, 원급을 이용한 비교 한번 봅시다. 자, 원급을 이용해서 비교를 한다는 건 무슨 말이냐? 자, 여기서 원급을 나타내는 거는 형용사나 부사를 얘기해. 둘 중에 하나를 얘기한 거고, 이때 이 비교는 뭐가 들어가느냐? 첫번째 여기 as랑 as, 여기 사이에 이 원급, 여기를 형용사 부사를 지금 넣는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렇게 해서 비교를 만든다. 그래서 원급을 이용한 비교라고 표현을 하는데, 우리가 알아야 할 건 첫번째 as는 자, 부사라는 걸 알아야 돼. 첫번째 as는 부사란 걸 알아야 되고, 두번째 as는 자, 전치사. 어렵게 설명하는 거야. 또는 접속사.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어서 두번째 자리 뒤에는 전치사니까 뒤에 그냥 명사가 나올 수 있는 거고, 또는 접속사니까 주어 동사가 나올 수도 있는 거지. 따라서 as가 전치사가 될 수도 있고 접속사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두 가지가 될 수 있다. as as 용법에는. 중학교상에서는 이렇게 가르치진 않을 거야, 아마. 다음 여기서 이제 이 놈의 원급 자리에 들어가는 게 형용사 부사라고 했지만, 만약에 형용사가 들어가고 명사가 들어갈 수도 있다는 것을 딱 암기해 두고 들어보겠습니다. 일단 해석을 한번 해볼게. 해석은 어떻게 하느냐? 자, 해석은 자, 여기서 수미가 주어고, 자, 수미가 주어. 수미는 이다. 키가 크다. 누구만큼. 여기가 as가 뭐뭐만큼으로 해석이 들어가. 자, 미나만큼 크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어. 다음, 오늘은 춥다. 근데 뭐만큼? 어제만큼 춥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야 돼. 다음 이런 거 3번 같은 경우, 세 번째 같은 경우 존은 speak 말한다. 한국어를. 근데 어떻게? 잘 말하지. 누구만큼? 켈리만큼. 자, 여기서 지금 위에 지금 tall이랑 cold, 여기는 지금 두 개는 형용사로 쓰였지, 여기는. 다음 여기 well은 부사로 쓰였지. 왜? 부사는 누구 꾸며? 부사는 동사를 수식해주지.
따라서 speak을 수식해주기 때문에, 여기는 speak을 수식해주기 때문에 부사로 쓰인 거야. 그럼 마찬가지로 위에는 왜 지금 형용사가 쓰였냐? 왜 쓰였냐면 여기 있는 is, 여기 있는 is, 이 cold랑 tall이 지금 다 주어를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 즉 형용사가 온 거야. 지금 이렇게 형용사 부사가 오는 경우가 다르니까 이렇게 알아두면 편리하고, 다음 여기서 자, 배수라고 하지. 자, 배수라는 거는 뭐냐면 자, 두 배, twice, 다음 three times, 다음에 뭐 four times, 자, 기타 등등 몇 배, 몇 배, 몇 배 하잖아. 그 배로 쓰일 때는 자, 첫번째 as 위치를 봐야 돼. 배수사의 위치. 첫번째 as, 첫번째 as 앞에 와야 돼. 여기는 첫번째 앞에 와야 되는 게 배수사가 여기 as, twice as 이렇게 as 앞에 오는 거를 반드시 기억하세요. 다음 요 두 번째는 쉬운데 이게 무슨 말이냐? 두 번째는 무슨 말을 하냐면 not as 원급 as인데 갑자기 not이 나왔지. 자, 여기서 이렇게 지금 is not이고 여기 또 didn't get이고 자, 이랬을 때는 자, as 대신에 so as 이렇게 쓸 수도 있어. as 대신에 so 앞에 as를 so로 쓸 수 있는 거야. 요거를 반드시 기억하고 해석하면 자, 빵은 무겁지 않다. 뭐뭐만큼, 바나나만큼 무겁지 않다. 이렇게 해서 자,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로 이렇게 가는 거는, 여기서부터 여기로 가는 거는 자, than을 써서 비교를 하는 건데 요거는 해석만 해볼게. 자, 바나나는 자, heavier. 자, er이 붙으면 더지. 그러면 더 무거운이란 뜻이지. 더 무겁대. 자, than이 뭐야? 뭐뭐보다. 자, 빵보다 무겁대. 자, 이렇게 바꾸는 거는 따로 내가 뒤에서 알려줄게. 마찬가지로 여기 지금 than 뒤에 주어 동사는 목적격으로 바꿔 쓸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 than도 전치사일 수가 있고 접속사일 수가 있는 거예요. 아까 두 번째 as처럼. 자, 그래서 지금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이 as as 구문은 뭐랑 바꿔 쓸 수 있냐면은 자, 비교급 비교급을 사용하는 구문으로 바꿔 쓸 수 있는 거야. 다시 말해서 이게 무슨 말이냐? Er, than 이 구조를 사용해서 쓸 수 있는 거야. 첫번째 보기를 볼게. 이게 중요해. 자, 이게 harder에 er이 붙었어. 그럼 er은 더라는 뜻이지. 자, than은 뭐야? 뭐뭐 보다야. 자, 여기서 해석하면 자, 인수는 공부한다. 더 열심히 공부한다. 기호보다. 이러면 기호는 인수만큼 공부 못한다. 지금 그거를 지금 쓸 건데 그러면 여기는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 as as로 지금 바꿔봐야겠지? 자, 그럼 여기 1번 봅시다. 토니가 주어. 이건 주어 동사 당연히 아니니까 뺄게. 자, than을 썼으니까 as as 구문을 나타내려면은 not as as 구문을 써야 되는 거야. not as as 구문을 써야 되는 거야. 어차피 둘의 관계가 동등한 관계가 아니지. as as 구문은 동등한 관계일 때 쓰는 건데 지금 than이라는 애를 바꿔야 되기 때문에 than은 뜻이 뭐야? 뭐뭐 보다지. 그럼 둘 중에 한 명이 더 위에 있는 거 아니야. 따라서 as as를 못 쓰고 not as as를 써야 되는 거야. not as as를. 자, 그럼 바꾸면 잭이 더 못하겠지, 당연히. Jack is not 다음에 as 다음에 형용사 polite만 갖고 와야지. as as 사이는 형용사밖에 못 오지. poller라고 썼네. 자, polite as. 자, 요렇게 써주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시 연습 넘어가서 자, 여기서 또 than이 있지. 그러면 지은이가 지금 짱이니까 민영이는 is not, not을 쓰면 근데 so도 쓸 수 있다 그랬지. so로 한번 쓸게. so 다음에 여기에 taller에 뭘 써야 돼? 원급을 써줘야지. as as 사이는 as 이렇게. 다음 하나 더. 자, 부산으로 가는 기차가 더 빠르대, 버스보다. 그럼 부산으로 가는 버스가 주어 다음 is 버스가 더 느리지. 자, isn't 이렇게 줄여서 쓸 수도 있지. isn't as as를 써야 되는데 원급을 써야 되니까 이 fast를 쓰면 안 되고 faster를 쓰면 안 되고 fast를 써야겠지. 이렇게 원급을. ER은 항상 누구랑 따라다녀? ER은 than이랑 따라다니는 거야. ER은 than이랑. 자, 그렇게 해서 쫙 풀어주면 되고. 자, 7번 같은 경우는 이제 어렵지. 7번 같은 경우가. 자, 7번은 왜 어렵다고 하냐면 자, 여기는 better. 자, better는 두 가지야.
good일 수가 있고 well일 수가 있어. 그럼 good은 형용사고 well은 부사야. 근데 딱 봐도 자, 나는 speak English, 영어를 말한다. 어떻게? 잘 말하겠지. Well의 뜻이 잘이니까 well의 원급에서 온 better겠지. 그럼 수미 isn't than이니까 서로 달라야지. 자, isn't 그러면 아, isn't가 이제 speak을 써야 되는구나. Sorry. 수미 다음에 speak이니까 여기서 헷갈리지 말아야 될 게 일반 동사의 부정은 어떻게 해? don't, doesn't지. 그럼 수미니까 3인칭 단수. 수미 doesn't speak 이렇게 써야지. 그리고 English도 써주고, 길어야 되네 이게. English 써주고 그 다음 또 여기 뒤에 뭐 써줘? As well as. 자, 요렇게 써줘야지 둘의 관계가 맞는 거야, 위에 문장이랑. 자, 그래서 지금 일반 동사에 유념을 해서 하세요. 나중에 문제 풀 때. 일반 동사를 찝어줄게. 자, 지금 얘 일반 동사, 일반 동사. 다음에 또 없지. 이렇게 황토색으로 한 데는 일반 동사야. 그러니까 don't, doesn't, didn't로 써야 돼. 나머지는 뭐 쉬울 것 같고. 자, 여긴 안 하고, 안 하고. 아, 여긴 해야 되나? 저. As as 구문을 완성하세요. 네, 끝.